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
희짱 자?
뭐?
<laughs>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그런 듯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, 채팅치기 귀찮은 걸 수도 있어.
희짱 자네. 아니야, 그 새벽에도 그렇게 열정적으로 대답을 했는데 지금 귀찮다고?
아까 나랑 다섯 시간 했거든.
예진아 씨 오늘도 신났어. 희짱 아직 안 왔나 본데?
아이.
<laughs>
응? 맞?
희짱 몇 번을 불렀는데 이제 대답하는 거야. 엎드려. 같이 다 같이 엎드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기상. 우리 희짱이 힐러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?
저 돼지 같은 메이스.
야, 너보다 누나시잖아.
그러니까
그러면 희상이라 그래야지. 짱이 아니라.
자, 희상.
개야 개하나.
희짱 혼내줄까? <laughs>
펀치 펀치. 아, 메이 개트로.
버러지 같은 새끼가 이. 내가 이래서 메이 새끼들을 싫어하는 거야. 사람 새끼가 없어 팀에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정보. 예진 누나 좋게는 메이.
아, 이 다이브 한번 쳐볼까?
뒤
어? 막았어?
어, 혼, 혼자 다이브 치면 뭐 어쩌라고.
막어? 감히? 저 십새끼 잠수도 타네?
남잠. 가자.
메이 저 새끼 잠수 탄다. 리포트해.
어, 귀엽다.
<laughs> 아, 아.
아이 새끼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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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에 들지 내 아직 안 아니.
와, 씨.
아, 아까도 찾고 있었잖아.
뭐, 아, 자꾸 안 들어와.
아, 대환장 쇼한다 진짜.
샹.
씨발 메이 새끼 저거.
돼지가 뒤지네.
우와, 얘, 저, 저.
뭐지? 나, 나 분명히 둘 다 명령이 칠십 퍼센트인데 왜 실은이냐 나.
아, 진짜 씨. 뒤질라고 진짜 이씨.
왜 안 들어올까요? 슬프다.
씨. 다리 깨졌네.
아, 메이 저거 병신이야?
슬퍼하마 웬
아, 아, 진짜?
오징어 걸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유도잠 유도잠 유도잠.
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.
개씨. 나이스.
약간
뭐지?
병신이 한 번 죽었다고 지금 애들 다 이쪽에 있는데.
남은 시간
아, 왼쪽에도 죽은 거 잘하네. 아, 우리 보고 하는 건가?
오.
돼지 새끼, 돼지 새끼 왜 저기 있냐?
아,
네 번 쪽은 아직 사 킬. 금, 씨발. 아, 개 같네.
아씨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니 저게 왜 안 맞아? 와, 진짜 공격인데 메이 하는 것부터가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.
죄송합니다.
아니 지금 당해주면 어떻게. 거점에 아무도 못, 아무 저거 하질 못하는데.
돼이 새끼.
최고의 플레이.
정치지 마. 이거 한시야. 진짜 오죽했으면 씨 내가 저기서 궁으로 둔피를 막냐.